안녕하세요. 키퍼도사 박영수입니다. 자, 일단 기본 자세를 정확하게 잡고요. 자세 잡고, 자, 볼이 지금 정면에서 지금 땅으로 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볼의 정면을 보고 볼이 오는 방향에 손을 발 앞 이십 센티미터 앞에 내밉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엉덩이를 내려주셔야 됩니다. 뭐 볼을 잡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그냥 잡는 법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자세에서 볼이 땅볼로 온다 그러면 엉덩이를 최대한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끼손가락을 붙여서 이십 센티미터 앞에 그대로 놓고 볼을 정면에 보도록 합니다. 자, 이제 볼이 오면은 그대로 해서 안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볼을 잡은 다음에 골키퍼는 항상 볼을 봐야 됩니다. 볼을 잡은 그 순간에서 볼을 보고 이렇게 해주셔야만이 안전한 캐칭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꿈치가 가슴 앞에 있어야지 가슴이 벌어지는 순간에 이렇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팔꿈치는 가슴 앞에 있어야 된다. 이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땅볼을 잡는 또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자, 지금은 다리를 구부리지 않는 그 상태에서 바로 잡았는데 이번엔 다리를 구부려 보겠습니다. 자, 구부릴 때 중요한 점은 만약에 제가 왼발을 구부리려고 하면 오른발 발목을 사십오 도 이상 돌립니다. 그래야만이 이게 구부러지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를 돌리고 구부리고 잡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볼이 오면은 그대로 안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면 정면에 오는 땅볼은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엉덩이를 내리고 그 다음에 볼이 만약에 발을 굽히려면 반대발을, 만약 오른발을 굽히려고 하면은 왼발을 사십오 도 이상 턴, 그대로 그대로 무릎을 내리고 손을 내밀고 볼이 오면 그대로 안고 볼을 가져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땅볼은 쉽게 잡습니다. 자, 이렇게 볼이 정면으로만 와주면 좋은데 볼이 내 양 옆으로 왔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몸 정면에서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가령 오른쪽으로 볼이 오면은 멀리 가는 거는 세이빙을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가까이 오는 거는 자세한 다음에 볼이 오는 방향으로 그대로 발을 정면으로 발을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옮기는 동시에 발만, 이 발만 가지 말고 이 반대발도 같이 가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면 볼이 오면은 자세에서 그대로 옮기고 바로 내리면 그 다음에 잡는 방법은 똑같죠. 그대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결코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제일 선수들이 좀 어려워하는 거, 그리고 잘 안 되는 부분은 볼이 사이드로 갔을 때 어떻게 되냐면 발은 잘 옮겨요. 그 다음에 안, 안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세가 나빠지고 혹시라도 실수를 하게 되면 볼이 빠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리가 만약에 왼쪽으로 간다, 볼이 왼쪽으로 오고 있다, 그럼 왼발로 옮겼다, 그럼 옮기는 순간에 같이 가져서 맞춰주는 겁니다. 간격을 좀 해주고요. 이거 꼭 일자로 다 안 하셔도 됩니다. 조금 불편하면 조금 뒤쪽으로 빼줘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볼을 정면에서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항상 앞에서 잡아야 되고, 팔꿈치가 가슴 앞에 있어야 된다. 이것만 잊지 않으시면은 이렇게 그라운드 볼, 땅볼로 오는 데에 대해서는 캐칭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